결론은 하나다. 우리는 지금 변함없이 체제 전쟁 중이고 어제 이것은 지금 하나의 전투에 지나지 않는다.
음.
근데 지금 전쟁 최종 목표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는 것이고 그때부터 우리가 진짜 전쟁에 이긴 거고 이 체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부터 법치를 바로잡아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제 이 전투에 크게 연연할 필요 없다. 저는 대래 정해진 결과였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대법관 구조예요.
음.
대법관 구조인데 이게 지금 그 사무처장까지 포함하면 열네 명이지 않습니까?
네.
재판에 포함된 사람 열세 명이고.
저 행정처장
그렇죠. 행정처장까지 포함하면 열네 명이고 재판에 들어가는 사람 열세 명인데 예, 이게 문재인 대통령 그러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당하는 바람에 이게 약간 왜곡돼서 문재인 당시에 열네 명 중에 열세 명을 임명했어요.
열세 시. 음.
문재인이.
음.
그럼 지금 이게 임기가 끝나면서 지금 현재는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아홉 명이 있습니다.
음.
아홉 명인데 이 중에 세 명이요. 지금 김명수가 제청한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럼 지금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여섯 명이라고 보고 문재인 쪽이 일곱 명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근데 제가 지금 이 일곱 명을 훑어보니까 이 중에 두 명 정도가 중도 성향이 있고 이 중에 한 명은 보수에 좀 더 가깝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거 힘 빠질 이유가 없다. 윤석열 대통령만 복귀되고 나면은 이게 대법원으로 올라가면 대법원에서 저는 높은 확률로 판결이 다시 바뀐다고 봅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전쟁이 끝난 게 아니라 전투 중이었고 사실 체제 전쟁이라는 걸 강하게 믿었다라고 하면 이거는 예측할 수 있는 판결이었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국민들 힘 빠지지 마셔라.
예. 음.
그리고 대통령 구하는 거에 대래 더 집중해야 할 때다.
음.
어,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